네, 안녕하세요. 네오젠 과학학원에서 화학 비반을 담당하고 있는 박세진 강사입니다. 네, 지금부터 2024년도 1학기 기말고사 내신분석 리포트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산고등학교죠. 그래서 지산고등학교의 이제 난이도를 보시면요, 대체로 이제 무난하고 좀 쉬운 시험이었습니다. 그래서 뭐 딱히 막 되게 어려운 시험은 아니었어요. 물론 이제 모든 문항이 다 쉬운 문제들로 출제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난이도적인 측면으로 중에서 한 중상 정도의 문제들이 섞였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계산 문제에서도 특히 이제 타학교 같은 경우에는 좀 복잡하게 내서 아이들의 이제 시간을 좀 끄는 경우가 허다한데, 지산고 같은 경우에는 계산 문제도 거의 복잡하게 주시진 않았어요. 좀 깔끔하게 주었기 때문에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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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무난한 시험이 아니었을까, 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제 뒷부분에서 원소의 이제 주기성이죠. 주기적 성질을 물어보는 문제에서 약간의 조금 난이도가 up이 되어 있긴 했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최상위 문제는 아니었고요. 중상의 문제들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는 무난한 시험이 다시 한 번 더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이제 뭐 전형적인 2단원스러운 시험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저희가 뭐 소단원별로 이제 문항수를 보시면 요거를 이제 보시고 깜짝깜짝 놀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일단은 뭐 제 나름대로 이제 4개로 소단원을 나눴습니다. 다만 이제 보시면 뒤에 오비탈하고 주기적 성질 쪽에 이제 문제가 좀 많이 몰려 있어요. 요거는 이제 일반적인 상황이에요. 그래서 2단원 자체가 워낙에 쉽다 보니까요, 학교 선생님들이 좀 어려운 문제를 발췌하고 싶어서 그 뒤에 있는 오비탈하고 주기적 성질에 있는 문제들을 좀 많이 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뭐 지산고만의 특별한 점은 아니고 일반적인 상황이니까 아 그냥 그렇구나 하고 넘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밑에 부분에 보이시는 이제 핵심 문항이 있습니다. 사실 이 핵심 문항은 제가 나름 이제는 쓸 수 없는 단어지만 킬러 문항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많이 어려운 문제들에 대해서 다루고 싶었던 건데, 이 단원 자체가 아까부터 계속 반복드리지만 좀 워낙에 쉬운 단원이다 보니까요, 요 핵심 문항에 대한 게 좀 빛을 발하게 됐어요. 그래서 일단은 <laughs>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제가 꼽은 이 핵심 문항은 절대로 이제 많이 어려운 문제는 아닙니다. 많이 어려운 문제는 아닌데 학생들 입장에서 생각해 봤을 때 시험에서 얘를 딱 마주쳤을 때 다른 애들보다는 그나마 조금 더 난이도는 있지 않을까, 그래서 뽑은 문제가 이렇게 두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뭐 14번 같은 경우에는 뭐 그렇게까지 막 엄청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는데, 19번 같은 문제가 이제 그래프가 저희가 이제 평상시에 보던 유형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뭐 1차 이온화 에너지도 아니고 2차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는데 일반적인 순서대로 물어보는 게 아니라 얘네들에 대한 관계를 정확하게 알고 있는지에 대한 문제였기 때문에 요런 게 이제 완벽하게 인지하고 있지 않으면 조금은 실수하기 좋은 문제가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요런 문제들이 이제 등급을 가르는 문제였겠거니 저는 일단 생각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2단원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요. 2단원 자체가 아무래도 화학원에 있는 4개의 단원들 중에서 조금 쉬운 편에 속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3단원하고 이제 쌍두마차를 좀 달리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2단원 내용이 쉽다 보니까, 쉽다는 거 이제 어떻게 보면 암기해야 될 부분이 많다. 요거랑 이제 또 이퀄 동일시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많은 학생들이 조금 방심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아, 요 정도 내용이면은 뭐 대충 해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절대로 방심하시면 안 됩니다. 2단원 자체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모든 학생들이 다 통용적으로 쉽게 느껴지는 부분이다 보니까 점수는 무조건 오르는데 등급이 오르지 않는 무조건 그런 현상이 나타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꼼꼼하게 정리를 해서 여러 가지 용어들에 대한 뜻을 정확하게 이해를 하시고 그 다음에 그 원리가 나타나는 부분도 꼼꼼하게 가져가야 그 용어들을 기억한 상태에서 문제에 적용하는 식으로 조금은 공부를 하는 게 조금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또한 이제 1단원처럼 공부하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내가 이제 공부 기본 개념이 장착이 안 된 상태에서 아, 문제를 많이 풀다 보면 외워지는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이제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는데 1단원에서는 그게 될 수가 있어요. 일단은 이제 유형별로 문제를 어떻게 푸는지 약간의 이제 다양한 스킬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풀이법으로 이제 접근을 하는 방법도 좋지만 2단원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개념적인 부분에 대한 문제가 많다 보니까요. 개념을 모르면 그냥 문제를 못 풀어요. 직관적인 문제가 되게 많은 편입니다. 그래서 꼼꼼하게 개념 정리를 한 후에 그 다음에 문제풀이를 진행하는 게 훨씬 더 큰 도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일단은 2단원을 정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이로써 내신분석 리포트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